유튜브 노범석 한국사에서 수험생활에 대한 많은 이야기부터 한국사에 대한 재밌는 이야기까지 더 많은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
저는 2017년 국가직부터 올해까지 해가지고 총 시험을 10번을 봤어요. 그래서 10번을 보면서 제가 좀 느꼈던 점을 여러분들한테 좀 얘기를 좀 해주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. 이제 첫째로 막 수험을 시작하신 분들은 절대로 자만하지 마세요. 그리고 또 시간이 좀 되신 분들은 좌절하지 마세요. 대학을 휴학을 하고 공부를 하기 시작했는데 나중에 이제 돌이켜보니까 생각해보니까 마음만 너무 앞서고 공부를 차근차근 베이스대로 했던 게 아니라 그냥 복습 없는 문제풀이만 계속했던 거예요. 아까 교수님도 얘기하셨던 것 같은데 그 OX 틀린 거에 연연하지 말고 복습을 계속 했어야 됐거든요. 근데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좀 그때는 그래서 떨어졌던 것 같고, 저는 항상 매년 이맘때가 딱 이맘때였어요. 이맘때만 되면은 이제 아, 다 아는 것 같은데 아, 뭘 더 해야 되지? 이런 생각을 하면서 너무 공부가 재미가 없는 거예요. 물론 평소에 재미없었는데 이제 너무 하기 싫은 거예요. 그래서 막 7월, 8월이랑 다르게 하프도 늦게 오고 막 수업도 늦게 오고 일일 학습량 스케줄 써놨던 것도 막 조금씩 수정하고 막 건너뛰고 조금씩 하고 이런 게 계속 반복되니까 나중에는 이제 그런 게 하나하나 쌓이다 보니까 시험장에서 결국에는 문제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물론 공부할 때도 힘들긴 했어요. 그래서 뭐 지나간 시간이 안타깝기도 하고 막 후회되기도 하고 그랬는데, 여러분은 저처럼 그렇게 하지 마시고 열정 잃지 마시고 지나간 시간 돌아보지 마시고 앞으로 내가 어떤 공무원이 되고 싶은지, 그리고 내가 왜 처음에 이 공무원이라는 걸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는지 그 마음가짐을 계속 기억하면서 남은 시간을 잘 열정적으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
이게 수험기간이 좀 되는 친구들은요, 과거에 대한 시간으로부터 벗어나는 게 참 어려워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이게 쌓이고 나면 그 시간이 되게 무서워지는 거야. 그래서 그런 대화들도 많이 했고, 그리고 다시 이번에 시작할 때도 할 거냐 말 거냐 좀 고민했어요. 그때도 제가 상담을 했었고, 그리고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정말 우리가 그 얘기했어. 이번에 안 되면 같이 손잡고 한강 가자. 너나 나나 둘이 같이 가보자 한강. 제가 그 얘기하고 시작했어요. 네, 그래서 하여튼 그런데 그래도 꿋꿋하게 마지막까지 정말 잘 자신을 믿고 해서 좋은 결과를 얻어줘서 그래서 정말 기쁘고 너무 자랑스럽습니다. 네.